안녕하세요. 동업자 정신을 망각한 선수의 최후편입니다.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태권도와 유도가 싸우면 누가 이길까? 복싱과 레슬링은? 이런 남자들의 원초적 호기심을 업고 이종 격투기 무대인 UFC가 탄생했습니다. 초대 우승자 호이스 그레이시를 필두로 마크 콜먼, 모리스 스미스, 랜디 커투어, 바스 루텐 등 대머리로 이어지던 역대 헤비급 챔피언들, 그리고 케인 벨라스케즈, 주니오로 도스 산토스, 브록 레스너, 파브리시오 베우돔, 스티피 미오치치, 다니엘 코미어, 프란시스 은가누, 존 존스 같은 미친듯한 덩치들의 주먹 향연이 남자들의 피를 솟구치게 만들고 흥분시켰지만 이들의 피 튀기는 대결 뒤에는 항상 한 가지 룰이 있었습니다. 잊지 말아야 할 황금룰, 그것은 바로 동업자 정신. 곧 죽일 듯이 거칠게 싸우지만 상대가 탭을 치면 즉시 멈춰서 더 이상의 부상을 방지해주는 정신. 존경과 신뢰는 아니더라도 최소한 상대가 있어야 나도 있다는 무언의 약속이 있기에 최악의 부상은 방지되리라는 믿음이 있는데 이 동업자 정신을 망각하고 규칙을 어기는 선수들이 있습니다. 죽느냐 사느냐의 심각한 경기에 너무 열중한 나머지 미처 상대의 탭을 알아차리지 못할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상습적인 악동이 있습니다. 후지마루 크리스티안 팔라레스. 브라질 리오데자네이로 출신의 이 선수는 시골에서의 빈곤한 어린 시절과 판잣집의 도시 빈민으로서의 생활에서 15세 때부터 주짓수를 배우면서 승승장구 UFC까지 진출했지만 한 가지 악랄한 습성이 있었습니다. 주짓수 베이스인 만큼 관절기 공격이 주를 이루었고 특히 하체 관절기는 상대 선수를 장애로까지 만들 수 있기에 탭과 동시에 풀어야 하지만 팔라레스는 심판의 정지 신호가 있어도 한동안 관절기 풀기를 거부하고 붙들고 있었습니다. 그는 승리에 몸을 떨며 환호했지만 그의 악랄함에 다른 선수들은 치를 떨었습니다. 결국 2013년 UFC 파이트 나이트 29에서 마이크 피어스를 상대로 1라운드 31초 만에 heel hook submission으로 승리했지만 UFC 데이나 화이트 회장은 2010년 두알과의 경기와 2012년 약물정지건, 그리고 이번 심판의 정지 신호와 피어스의 8번의 탭에도 불구하고 비신사적으로 heel hook을 풀지 않은 팔라레스를 UFC에서 방출한다고 발표했습니다. 이에 팔라레스는 월드 시리즈 오브 파이팅과 계약을 체결했지만 이미 WSOF 회장 레이 세포는 케이지 내의 행위에 매우 엄격한 경고를 한 뒤였기에 팔라레스의 앞날이 밝지만은 않았습니다. 결국 제이크 실즈와의 경기에서 탭을 받고도 기무라를 풀지 않은 관계로 WSOF에도 방출되고 말았습니다. 오죽하면 실즈는 기무라를 풀어주지 않은 팔라레스에게 주먹을 날리기까지 했습니다. WSOF 부회장 아지스는 팔라레스는 정신적으로 문제가 있다. 병을 고칠 때까지 싸우도록 허용해서는 안 된다고 말할 정도였습니다. UFC와 WSOF에서 방출된 팔라레스 이후 이곳저곳 격투기 단체를 기웃거렸지만 폐만 쌓일 뿐이었습니다. 동업자 정신을 망각한 팔라레스의 최후편 재미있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